동부사랑의 교회 제가 올 때마다 느끼는 것은 이 교회가 동부 지역이라는 이름을 붙었지만은 아, 예, 서던 캘리포니아 미주의 이민교회 그리고 한국교회를 참 잘 이끌어 나가는 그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보고요. 어, 우 목사님 제가 전화 받고 어, 어, 감사하게 생각하고 제가 왔습니다. 일부 예배 일곱 시 반 예배를 드리려니까 저는 집에서 어, 다섯 시 이십 분에 떠났어요. 그러니까 새벽 기도 오는 마음으로 왔는데 오늘 이제 이 부 제가 설교합니다. 저는 일 부만 마치고 어, 돌아갈까 그랬는데 이 부도 이제 하라고 하시니까, 아, 그러나 저는 설교를 길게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짧게 한 글쎄 한 두 시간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네, 네. 아, 제가 보니까 아, 최근에 저는 이제 그, 어, 줌 인터넷 에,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설교도 하고 또 강의도 하고 그러는데 제가 하나 느낀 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 그러면은, 어, 짧게 해야, 짧게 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어, 모니터 앞에 앉아 있는데 한 시간 삼십 분, 사십 분 이렇게 앉아 있는 게 굉장히 힘든, 어, 고역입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예배 드리러 온 사람을 고역에 초대해서는 안 되겠으니까, 그죠? 짧지만 그러나 꼭 필요한 말씀을 우리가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어요. 어, 제가 와서 보니까, 어, 우 목사님께서, 어, 여호수아서 이렇게 강해 설교를 쭉 하시는데 저는 어, 몰랐는데 보니까 저도 또 여호수아 말씀을, 어, 이렇게 증거하게 됐어요. 어, 혹시 여러분들 이 인터넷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분이 계시면은 아직까지 나는 예수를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다, 하나님 모른다 하는 분이 계시면은, 어, 저희들이 초대합니다. 말씀에 에, 초대하니까 여러분 마음을 좀 열어보시고요. 어, 하나님 말씀에 같이 나누는 시간 꼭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영상 예배를 제가 드리다 보니까 아, 다른 교회 영상 예배를 제가 한 몇 번 보니까 어떤 면에서는 처음 믿는 사람을 초대하기가 더 쉬워요, 우리가. 왜냐하면 교회당 예배당까지 모시고 오지 못하고 어, 어, 뭐 컴퓨터 모니터 앞에까지 모시는 거니까 옆에 가족 중에 안 믿는 사람, 아직까지 하나님을 영접하지 못하는 분들을 이렇게 안내하기 쉬운데 안내를 해놓고 제가 설교를 한 시간 반을 해보세요. 다 도망가고 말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 또 그런 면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저 중계를 한다고 하니까 녹음을 한다니까 제가 많이, 에, 좀 두렵기도 하고 떨리는데 이거 녹음하면 저는 안 되는 건데 어떻게 한다니까 하여튼, 어, 조심스럽게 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삼 장, 우리 익히 아는 말씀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넘도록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이제는 홍해를 건너 광야에 나와서 사십 년 동안 지내는 가운데 여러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어? 살면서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느냐. 성막을 중심했지만 그들 마음에는 불만이 많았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건가? 불만이 많았어요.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에. 이 광야 생활은 사실 우리들이 지금 살아가는 이민자의 삶하고 같은 상황입니다.
직장을, 자녀를 키워야 되고 물질을 관리해야 되고 내 속에는 기도하는 제목이 또 분명히 있는데 아무도 예기치 않은 우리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팬데믹 시츄에이션까지 왔어요. 우리가 광야입니다. 이게 영적으로 바라볼 때는 우리가 애굽에 사백 년 넘던 시간은 하나님 몰랐던 우리가 어둠의 세계, 불신의 세계였는데 이제 홍해를 건너서 구원받고 광야는 우리가 성령시대, 교회시대, 말씀시대 지금을 말하죠 우리가. 근데 우리 여기서 광야에서 머물 사람이 아니고 우리는 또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까지 들어가야 될 사람들이에요. 이게 광야에서 우리는 여기서 끝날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오늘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만나고 있습니다. 자, 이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냐. 이게 마치 오늘 이 팬데믹 시츄에이션은 광야와 같은 시간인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서 우리 앞에 놓여진 가나안 들어갈 때 장애물이 하나 있는데 그게 그 장애물이 요단강입니다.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야 될 건가? 성경에서 말해 요단강은 우리의 죽음을 말하죠. 가나안은 하나님 나라를 말하면 영적으로 볼 때. 그러니까 우리가 애굽에서 홍해를 건너서 광야에서 요단을 건너가지고 그 다음에 하나님 나라 가는 거예요. 요 중간에 지금 요단인데 요단을 어떻게 넘을 거냐. 본문에 보니까 싯딤에서 나와가지고 바로 요단을 건너지 않고 삼 일 동안 머물렀다. 근데 이게 삼 일 동안 머무른 이유가 뭘까? 우리 함께 생각하는 거예요. 요단강은 성경의 죽음을 상징하는데 그때는 봄철에 홍수가 나가지고 요단이 넘치기 때문에 건너기 많이 힘들 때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망과 좌절 가운데 빠져가지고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요단을 건널 수가 있습니까? 이게 오늘 본문의 질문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시대의 질문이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 요단강을 건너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첫 번째, 싯딤을 떠나라고 말합니다. 여호수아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 싯딤을 떠나라. 부지런해야 됩니다. 요단강을 건널 수 있는 방법의 첫 번째는 싯딤을 떠나야 되는 거예요. 이 싯딤이 뭔가를 잘 봐야 됩니다. 왜 어떻게 우리가 이 싯딤, 싯딤을 떠나야 되는 이유가 뭐냐? 창세기 보니까 창세기 십사 장 십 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냐면 싯딤은 역청구덩이에 있기 때문에 빠지면은 나올 수가 없대요. 여러분 각자의 한번 싯딤을 생각해보면 나의 싯딤은 무엇일까? 무엇이 나의 싯딤일까? 이 세상에는 이렇게 함정이 많아요. 싯딤 같은 함정이 많습니다. 이걸 조심하고 살아야 됩니다. 한번 빠지면 나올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은 싯딤이 자기의 고집 부리는 거, 어떤 사람은 억지 쓰는 거, 어떤 사람은 교만한 거, 어떤 사람은 불신앙, 이게 싯딤입니다.
아니면 편견, 내 주장, 이 싯딤이 있어요. 내 인생의 싯딤을 잘 살펴야 돼요. 어떤 사람은 이성에 대한 유혹, 어떤 사람은 거짓말, 어떤 사람은 물질의 관계에서 잘못된 것, 어떤 사람은 관계성이 깨진 것. 이게 싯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역청이 많기 때문에 빠져요. 잘못하면 빠집니다. 우리 이민자도 역청구덩이가 많아요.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를 보니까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싯딤을 만났어요. 우리가. 예? 말도 못해. 전혀 아무도 예기치 못한. 저는 요즘 많은 생각을 해보는데 하나님 왜 이런 시간을 우리가 허락하셨을까? 뭐 해석도 많고 많지만 제가 볼 때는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하라고 저렇게 하라고 이제 고쳐야 된다고. 이렇게 더 이상 살 수가 없지 않냐. 여러 번 얘기하고 또 말씀을 선포해도 듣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정지시켰어요. 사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시간으로, 하나님의 전략으로. 싯딤입니다. 근데 우리는 달라야 됩니다. 이 싯딤에 빠질 때 불신자들과 똑같이 우리는 불만을 가지고 불평을 하고, 이거 뭐 언제 이렇게 되는 거냐, 언제 우리가 이걸 벗어날 수 있겠냐, 우리가 입으로 많은 것을 토해낼 수 있겠지만은 영적으로 볼 때 이 싯딤이라는 것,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가기까지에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데 요단강을 건널 때 이 싯딤에서 일찍이 일어났다고 그랬어요. 여러분의 싯딤이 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보면 한국 교회는 제가 볼 때 싯딤에 지금 몇 교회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동안에 한국 교회는 사십 년, 오십 년 동안, 삼십 년 동안에 굉장히 많이 성장했어요. 지구촌에 제일 큰 교회를 세웠어요. 감리교, 장로교, 순복음, 뭐 전 세계 제일 큰 교회가 서울 복판에 다 있는 거니까. 선교에 열심히 했어요. 제가 세계 선교협의회 사무총장을 맡아가지고 백삼십팔 개 나라를 이렇게 지금 관장도 하고 연결도 하고 하는데, 우리 한국 선교사들이 벌써 이미 천 명 정도가 철수했습니다. 선교할 수가 없으니까 철수한 거예요. 이대로 우리가 이 팬데믹 시츄에이션에 있다면 선교사들이 더 많이 철수하고 한국 교회가 어려울 텐데, 또 한국 보니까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교회 가운데 거의 칠십 퍼센트는 상가교회입니다. 미자립교회입니다. 아직까지 완전히 자립하지 못한 거예요. 한국 교회가 아무리 컸다고 하지만은 거의 뭐 한 삼십 개 정도가 대형 교회고, 우리가 말하는 megachurch 나머지 교회는 survive하기 힘든 때입니다. 지금 하나님이 왜 이런 상황까지 우리를 몰아넣었을까? 어, 여러분 며칠 전에 서울 얘기 들으지 않았어요? 많은 교회에서 뭐 또 무슨 팔일오 뭐, 뭐 집회에서 나왔다고 그러고 교회들, 교회들이 지금 다, 어, 예배를 못 드리고 이제 어, 뭐 온라인에서 다 드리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볼 때 우리가, 우리는 무엇 때문에 어떤 상황 속에 우리가 이 싯딤, 한국 교회의 싯딤, 이민교회의 싯딤, 내 개인, 내 가정의 싯딤은 뭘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불평하기 전에 시늉이 어딜까? 불만과 하나님을 원망하기 전에 우리 가정에 내 시늉은 어디길래? 이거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이걸 생각하는 사람 빨리 나와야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요단을 건너려면 두 번째는 기도해야 됩니다. 보니까 여호수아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거기 유숙하니라. 빨리 나와야 되는 삼 일 동안을 거기 유숙했다. 왜 그랬을까요? 보니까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삼 일 동안 유숙해서 뭐 했을까? 저는 이게 삼 일 동안을 하나님 앞에 준비하는 기도가 있다고 봅니다. 하나님은 그냥 주시지 아니하시고 기도한 다음에 우리가 응답을 하세요. 기도의 분량을 다 채운 다음에 우리가 응답하지 다른 데를 다 그냥 주질 않으세요. 하나님 백성은 뭘 하든지 기도부터 해야 된다는 거 아니겠어요? 원망보다 기도부터 먼저 해야 됩니다. 불평보다 기도가 먼저 앞서야 됩니다. 여러분들, 내 결단과 판단보다 하나님 앞에 좌절보단 하나님 앞에 기도가 먼저 있어요. 기도의 분량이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문제가 큰 게 아니라 기도가 더 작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문제가 크면은 기도가 더 분량이 크면 될 텐데, 우리는 문제를 크게 만나면 기도의 분량을 줄이고 오히려 원망과 불평과 하나님을 저주까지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상황 가운데 여러분 보세요. 우리는 뭘 해야 되는 건가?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볼 때는 한국 교회는 기도가 부족합니다. 열정도 있습니다. 지혜롭습니다. 순발력도 뛰어납니다. 예배당도 잘 지고 잘 모이고 열정도 대단한데 보니까 기도의 분량이 자꾸자꾸 줄어요. 보니까 급한 생각 초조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성질 부리지 말고 내게 부족한 것이 뭘까? 하나님과의 관계성, 하나님과 인격적 관계성을 말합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교회 올 때마다 말씀드린 게 있어요. 교회라는 것은 건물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했어요. 우리가 아름다운 예배당이에요. 지금 와보니까 이 교회가 많이 바뀌었어요. 보니까 어? 이 저, 어, 엘이디 전광판도 바뀌어가지고, 네, 이 어려운 때 이런 거 바꾸는 교회가 얼마나 되겠어요? 여러분의 교회 성도들이 기도와 사랑과 이 열정이 있기 때문에 내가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 전광판이 너무 밝아가지고 이 죽은 게도 다 보이게 생겼어요. 보니까 하나님 앞에 무엇이 가장 급한가 말이에요. 아, 최근에 제가 예, 줌으로 이렇게 설교도 하고 강의하면서 느낀 건데, 젊은 세대들 걱정을 여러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기도한다고 그러니까 다음 세대, 뭐 이 세대를 위해서 기도 안 하는 교회가 없으면 다 하는데, 가보면 실제 가보면 그 교회가 다 뭐 이 세 걱정하고 자녀들 걱정 많이 하는데 가보면 예산은 얼마 안 돼요. 보면. 예? 진짜 걱정하면 거기 투자를 많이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관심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물질도 그렇고. 음?
근데 우리 일 세들, 소위 typical 우리 일 세들하고 우리가 말하는 이 세들, 뭐 이 세까지 갈 거 없다고 한번 생각하면 소위 우리가 millennial generation, 네? 밀레니엄 세대들 보세요. 우리하고 달라요. 많이 달라요, 여러분들. 우리 일 세들은 보니까 우리 일 세들은 깊이를 따집니다. 깊이, 깊이, 딥. 성경도 막 깊이 있게 막 판다고 그러잖아요, 우리는요. 성경을 왜 파는지 모르지만 판다고 그래요. 예? 파기만 성경 막 쪼갠다고도 하잖아요. 하여튼. 하여튼 말씀을 깊이 보는데 우리 millennial generation은 깊이가 아니고 와이드, 넓이를 봐요. 벌써 이런 개념 차이가 이거 이해를 못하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해도 지금 이 자녀들이 없는 거예요. 보세요. 더군다나 영상 예배 되면서 보세요. 어떻게 우리 자녀들과 접촉을 하겠어요? 음? 이게 어떤 encountering이 만남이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할 거냐고. 영상으로 계속 이렇게 할 거예요, 우리가. 예? 무슨 재료 가지고 그 어린아이들이 예배에 온라인으로 들어오도록 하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일 세들은 오프라인이지만요, 사실 젊은 세대는 온라인 더 가깝습니다. 시간도 가깝고 방법도 가까워요. 그러니까 우리 일 세 교회가 빨리 그런 걸 알아야 되는 거죠. 새로운 세대에 맞는 선교 전략, 목회 전략 개발해야 되는 거죠. 우리 일 세대는 그래요. 그리고 일 세대는 상당히 배타적입니다. 우리 일 세대는 비판 많이 합니다. 벌써 입을 열었다면 벌써 몇 사람 죽여요. 우리는 벌써 대통령도 욕하고 뭐 아버지도 욕하고 친구도 욕하고 하여튼 못된 인간들이 주변에 너무 많아가지고 욕을 많이 해요. 상당히 우리는 배타적이에요. 품지를 못해요. 우리는 상당히 exclusive예요. 근데 우리 millennial generation은요, 오히려 포괄적입니다. 우리가 exclusive 하다면 젊은 세대는 inclusive예요. 품어요. 우리는 뭐 잘못했다, 뭐 성경으로 볼 때, 창세기를 볼 때 잘못했다 막 비판하는데 우리 세대는 엄마, 아빠 왜 그 사람들 비판하는 거야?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책임지고 내비두라고 그래요. 다르죠, 이게요. 우리는 깊이를 볼 때 이 사람들은 넓이를 보고, 우리는 배타적일 때 젊은 세대는 오히려 품어요. 달라요. 또 우리 이 세대는 법을 따집니다. 뭐 법보다 주먹, 법을 따져요. 그런 법이 어딨냐 세상에 말이죠. 교회가 그럴 수가 있냐? 어? 법을 따져요. Law. 어? sue한다고 하잖아요. 껄핏하면 그래요. 근데 우리 이 세대는 그보다는 relationship, 관계적이에요. 우리는 법, 이 사람들은 관계성을 따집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 일 세들이 지금까지 이렇게 교회적 갈등 같은 거 이거 다 우리가 처분해야 돼요. 그래야 젊은 사람들이 오죠. 음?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들 가운데 아멘 할 분은 좀 아멘을 좀 천장이 떨어지도록 하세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우리가 practical 해야 됩니다. 우리는 what? 무엇이 문제냐고 계속 따져요.
근데 우리 이 세대는 so what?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이거 보세요. 우리가 지금 기도해야 된다고 할 때 이런 기도 제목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여러분들? 교회에서 어떻게 할 거예요? 한국교회 보세요, 지금. 한국교회 평균 나이가 굉장히 높습니다. 오십이 세예요. 이민교회 더 높을지 모르겠어요. 예? 젊은 세대를 품으려고 할 때 우리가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제목입니다. 예, 결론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방법이고 예수가 해답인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자기를 성결케 해야만 요단을 건널 수가 있어요. 자기를 성결케 해야 됩니다. 삼 장 오 절에 보니까 자신을 정결케 하십시오. 스스로 성결케 하라. 예. 영어 성경에 보니까 purify yourself. purify. 예. 깨끗이 하라는 거야. Consecration 이런 말 쓰는데 깨끗해야 되면 마음도 몸도 육체도 깨끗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 성도들이 이 정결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를 엄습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교회에서는 예수와 하나님 말씀과 십자가에 피 묻은 그 목소리가 더 커야 돼요. 사람의 목소리가 더 커야 돼요. 어떤 교회 가보니까 예배당을 크게 지어놨는데 예수가 안 보여요. 가보니까 사람들은 몇만 명이 모였는데 예수가 보이지 않는 교회가 있습니다. 목사의 얼굴은 보이는데, 장로님 얼굴은 보이는데, 사람들의 얼굴은 보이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어떤 교회는 선교사를 많이 파송했어요. 네. 지구촌에 있는 수십 개 나라를 다녀보니까 알 수 있어요. 선교사를 그렇게 많이 파송해놓고 교회가 싸움이 나가지고 교회가 갈라졌어요. 어떤 예수를 우리가 전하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 정말 진정성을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시츄에이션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뭘까? 한 번밖에 살지 못하는 이 삶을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걸까 말이야. 사람들은 보통 우리가 이런 말을 하는데 유명한 그 유대인 학자 가운데 에릭 프롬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쓴 책 가운데는 소유냐 존재냐 이런 책이 있습니다. 아주 조그만 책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책인데 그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사람들은 뭔가를 하기를 원한다는 게 to do, to do oriented 사람이 있어요. 뭔가를 해야 돼요. 예배당 짓고 땅을 파야 되고 뭘 해야 되고 뭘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거 굉장히 소중한 겁니다, 여러분. 근데 에릭 프롬은 말하기를 to be가 있다는 거예요. To be. Not to do, but also to be. The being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존재인가? 하나님 앞에 서면 내가 무엇을 내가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갖는가 말이에요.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가 얼마나 이것이 깨진 다음에 뭘 하면 뭐 하겠어요? 저는 그래서 우리 교인들한테 뭐 열심히 하겠다는 것 너무너무 좋고 감사한데 열심히 하는 게 잘못된 경우를 제가 봐요. 집사님, 형제님, 말을 못합니다. 제가 너무 열심히 하기 때문에 어떻게 말을 할 수 있어요? 이 성경으로 볼 때, 말씀으로 볼 때는 이게 빗나가 있는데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거죠. 어? 그런 사람 가끔 또 목숨까지 거는 사람이 있어요. 또 어? 잘못된데 목숨 걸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열심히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하나님 말씀대로 믿는 믿음이 가장 소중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성결하라. 이 말은 뭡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들은 이게 여호수아 삼 장 오 절에 보니까 내일 너희 가운데서 기사를 행하리라. 성결케 한 사람에게. 예? 이거 어려워도 성결해야 됩니다. 어려워도 정확해야 됩니다. 어려워도 하나님 말씀대로 나가야 돼요. 속도가 늦더라도 그렇게 나가야 돼요. 교회 예배당 뭐 빨리 부흥되는 거 제가 봐요. 어, 여기 빈자리 채우는 거 이거 다 부흥이죠. 그러나 동네 사람 갖다가 채우는 게 부흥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되는가. 한 번밖에 살지 못하는 이 인생을 나는 예수 때문에 사는 거야. 주님 때문에 살기를 원한단 말이죠. 그런 intimate한 관계를 맺으려고 하나님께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이렇게 이 팬데믹 시츄에이션을 허락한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우리 살펴봅시다. 제가 토요일 날, 지난 토요일 날 결혼식 주례를 했는데 공원에서 못하고 뭐 예배당에서 못하니까 신랑 신부들이 어떻게 찾아가지고는 리버사이드 좀 지나가면 어디 기도원이 있어요 보니까. 아, 아 굉장히 더웠어요 그날. 제가 샌디에고 출발할 때 보니까 구십일 도? 그래서 여기 테메큘러를 넘었으니까 벌써 구십팔 도, 백 도가 돼요. 예? 이백십오입니까? 하이웨이 그걸 탄다 보니까 백십이, 백십삼, 백십사가 됐어요. 얼마나 더운 날인지. 기도원에서 이제 신랑 신부하고 뭐 간단하게 어, 부모님들하고만 이렇게 해서 결혼식을 하는데, 그래도 결혼식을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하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근데 저는 그것도 마찬가지. 결혼식도 저는 길게 안 합니다. 제가 결혼식 주례를 참 많이 했는데 결혼식 주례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이 주례 목사가 이 주례할 때 주례사가 너무 길어요 보니까. 지금은요 간단하게 짧게 해야 됩니다. 요령 아니 뭐가 이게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고 그다음에 목적보 같은 거 없어도 괜찮아요. 다 알아들으니까. 어? 그래서 전 주례 에, 주례 할 얘기를 다 미리 해주죠. 이렇게 두 가지밖에 안 합니다. 첫째, 하나님 모시고 살아야 되는데 예수 믿는 거 잊지 말아야 된다. 지금까지 결혼식을 준비했지만은 결혼을 준비해야 된다. 너희들이 사랑해서 서로가 만났지만 이제는 사랑해서 만났으니 가정을 이룰 때는 예수님이 그 중에 주인이시다. 이렇게 하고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칠 분, 팔 분밖에 안 걸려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 주례사를 해보니까 다른 사람을 다 듣는데 이 두 인간은 듣질 않더라고요. 보니까. 엉뚱한 사람이. 여러분 혹시 주례사 생각나요?
이 결혼 줄에서 생각나는 사람이 인간이 아니지. 커뮤니케이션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무슨 얘기예요 이게? 이 시대에 이렇게 어려울 때 한국 교회가, 우리 교회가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을 할 거예요? 안 믿는 사람들, 오늘 이 자리에 혹시 여러분 안 믿는 분이 계시면은 제가 말씀드리는 거 혹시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용어만 있을지 모르지만은 예수 한번 믿어보세요. 괜찮아요. 그리고 인생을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한 번밖에 살지 못하니까 일생이라고 말해요. 돌아가지 못합니다. 이 일생을 하나님과 예수와 함께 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 이야기 듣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인터넷 방송을 한대 보니까 처음 믿는 사람 배려를 아무도 안 해요. 보니까 우리끼리 하는 거예요. 우리끼리 쓰는 용어, 우리끼리 말하는 거. 예? 지난번에 보니까 멜기세덱의 반차라는 얘기를 설교를 하던데 멜기세덱의 반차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옆에 있던 할아버지가 계속 할머니한테 그래요. 아, 할아버지는 할머니 때문에 온 것 같아. 할아버지가 할머니한테 물어요. 메리치 반찬이 뭐야? 메리치 반찬이. 예? 그 할아버지가 장난하라고 하신 알지만은 그렇게 어려운 얘기를 꼭 해야 됩니까? 그가? 예수 믿으면 우리가 이터널 라이프, 영생을 얻고 우리 죄를 다 용서받고 인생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걸 뭘 이렇게 복잡하게, 복잡하게 한 원인은 목사들이죠. 뭐 우선 네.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 네 번째, 말씀을 따랐다고 했어요. 삼 장 삼 절에 보면 뭐라고 했어요? 법궤를 메고 나서는 것을 보거든 이곳을 떠나 그들의 뒤를 따르십시오. 법궤는 하나님 말씀을 상징하죠. 요단강의 봄철에 홍수가 돼가지고 물 넘쳤는데 법궤를 메고 앞에 가거든 따라 들어가라는 거예요. 말씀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생각해서 판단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라는 것은 우리가 신비한 하나님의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궤를 앞세우고 우리는 따라가는 거예요. 법궤보다 말씀보다 앞서가면 안 되죠. 말씀이 앉으라면 앉아야 되고 서라면 또 서야 되고, 예? 이게 잘 영적 관계가 잘 안 되니까 서라면 안 서고 또 앉으라면 또 뛰고, 예? 내 맘대로 예수 믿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가 아니라 말씀을 따라가야 된다. 제가 볼 때는 이거 따라가야 됩니다. 왜 따라가요? 지금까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기 때문에 따라가야 됩니다. 따라가라는 말을 누가 했냐? 세상 사람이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그대로 가야 됩니다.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생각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많은 생각이 나는데 독수리 생각이 나요. 독수리. 여러분 독수리 와서도 말씀드린 거예요. 독수리하고 제가 참새 비교를 하지 않았어요? 새 중에 참새 보세요. 참새들은 막 몰려다닙니다. 이렇게.
오십 마리, 삼십 마리, 백 마리 확 몰려다녀요. 얼마나 시끄럽습니까? 짹짹거리고. 예? 이 세상 그 어떤 소리가 그, 그 참새 소리 같아요 보니까. 독수리 보세요. 독수리는 몰려다니지 않습니다. 한번 여, 여쭤볼게요, 여러분들한테. 독수리가 우는 거 본 사람 손 들어보세요. 독수리는 울지 않아요. 이 시대에 지금 제가 볼 땐 독수리 같은 성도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독수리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 참새는 아무데나 앉는다고 그랬죠? 빨랫줄에도 앉고 처마 밑에도 앉고. 예? 아무거나 먹어요. 또 떨어진 뭐 송충이도 먹고 밥풀 떨어진 것도 먹고. 보세요. 독수리가 빨랫줄에 앉으니까 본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근데 삶의 현장이 달라요. 먹고 사는 게 다 달라요. 하나님 때문에 살아가는 사람들. 독수리는 올려 폭풍이 몰려오면은 폭풍 위로 올라갑니다. 폭풍이 가라앉아까지 날개짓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좀 팬데믹 이 시츄에이션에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불신자와 같이 똑같이 우리가 죽는 소리하고 못 살겠다 그러고 원망을 하고 언제까지냐 하지 말고 하나님, 하나님의 이 오묘한 하나님의 이, 이 시간표 안에서 우리가 그분이 작정하신 계획이 있을 거야. 우리끼리 용기를 가져야 됩니다. 예수 믿는, 먼저 믿는 사람들이 그래서 독수리요. 독수리는 독수리끼리만 날아다닙니다. 참새요? 참새 한번 보세요. 어떤 데는 갈매기하고도 가고 종달새하고 날아다니고 섞여 살아요. 독수리는 자기가 있는 삶의 현장을 자기 정체성을 그대로 지킵니다. 독수리는 독수리하고만 날아다니죠. The eagles fly with eagles. 이 시대에 이르면 독수리 같은 하나님의 성도들 누굽니까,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요단을 들어갈 건널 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첫째 어떻게 시팀을 떠나라고 했어요. 내 습관 잘못된 것, 내 원망, 불만 잘라야 됩니다. 내 시팀을 한번 확인했어요. 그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삼 일 동안 유숙에 기도하는 겁니다. 자꾸 하나님 기도해야 됩니다. 나를 살펴야 됩니다. 내가 지금 무엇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는 걸 살펴야 될 거 아니에요. 남을 보지 말고 시대를 보지 말고 어? 얼마나 많은 사상자가 났습니까? 미국이 뭡니까? 이게 전 세계 제일 슈퍼파워를 갖췄, 갖췄다는 이 나라가 지금 이게 창피하게 됐어요 지금. 예? 이제 얼마 있으면 대통령 뽑는다는데 대통령 누굴 뽑겠어요 여러분? 예? 둘 다 거짓말쟁이 그 말이죠. 도덕도 그렇고 사람은 그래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이 나라가 하나님 반석에 세운 말씀에 출발한 나라이기 때문에 이 나라의 국기를 보세요. 독수리 아니에요? 제가 보니까 세계 강대국 나라들의 국기는 보니까 그 국조, 나라의 새가 보니까 다 독수리예요. 우리나라는 무슨 뭡니까 새가? 예? 우리나라 새가 뭔지 뭐 아는 사람도 없고 뭐 그 뭐 바빠 죽겠는데 그걸 뭘 알겠어요? 뭐 참새인지 비둘기인지 알 바가 아니죠. 우리는 까치인지 하여튼. 우리나라는 국조가 없대요 보니까. 뭐 까치인 줄 알았더니 까치가 아니야.
독수리 보세요. 미국도 독수리, 독일도 독수리, 러시아도 독수리, 이태리도 독수리, 독일도 독수리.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 우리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어려운 때 우리는 광야에 머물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가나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님 주신 말씀 그대로 마지막에 준 것처럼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들, 여러분의 교회가, 특히 여러분의 자녀들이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신 가운데 혹시 예수를 아직까지 영접하지 못한 분이 계시면은 한번 이 시간에 예수를 영접해 보세요. 그냥 여러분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예수를 하나님으로 영접하면 됩니다. 여러분 생에 놀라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계실 줄로 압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